예, 이제 드디어 이제 Gaussian distribution, distribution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이걸 잘 설명하고 이해하기 위해서 그 coordinate transformation과 ellipse 타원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둘러서 했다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정말 저희 관심 있는 Gaussian distributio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여기 normal이라는 normal distribution과 Gaussian distribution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univariate이라는 것은 이제 변수가 하나인 거고 random variable이 하나인 거니까 여기서는 그냥 y라고 하겠습니다. 어, 이 제목에서 보면 알겠지만 추후에는 이제 univariate이 아닌 multivariate도 하겠죠. 그리고 standard라는 것은 아주 표준이 되는 거니까 어, 평균이 뮤가 영이고 시그마가 일인 경우를 standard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에 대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일단 Gaussian distribution은 rough하게 그림을 그리면 이런 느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bell shape으로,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뮤가 영이니까 어, 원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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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축으로 어, symmetric 하다는 거죠. 이것은 어, 피디에프입니다. 그 피디에프니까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인 거고, 이 y 값이 주어지면 여기의 의미는 이때의 그, 그 이 값이 가질 확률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이 값들은 전부 다 positive하고 이 값을 다 더하면 면적이 일이 되어야겠죠. 이러한 확률에 대한 기본적인 룰들을 따르고 있으면서 특정하게 이, 이, 이 곡선의, 곡선의 식이 이렇게 되었을 때를 Gaussian distribution이라고 합니다. 뭐냐 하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y제곱에 이로 나눠주고 이 부분은 아랫부분에 면적이 일이 되기 위한 normaliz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떤 그 normalizing factor를 어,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y의 제곱이 있으니까 symmetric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을 모양에 대해서 standard univariate normal distribution에 대한 함수꼴을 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aussian distribution에서는 사실 피디에프니까 연속적인 함수입니다. continuous한데 이 그 density function을 define 하기 위해서는 뮤와 시그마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평균값, 그 뭐 standard deviation 또는 분산 또는 variation 그만 알면 되기 때문에 어, 결국은 그 continuous한 function이긴 하지만 두 개의 term으로 parameterize 되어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엄청난, 예를 들어서 이 모든 점에 대해서 어떤 함수에 대해서 이 값을 다 알아야 된다고 하면 정보를 무한개만큼 저희가 저장을 해야 되지만 이것을 다 알 필요가 없고 이 두 개의 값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변수 두 개로 parameterize 된 피디에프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advantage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좀 더 살펴보면 이걸 확률인 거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요 y라는 것을 random variable로 define 했고 그 값이 small y로 어, realization이 되었을 때의 확률 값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확률이 만약 c라고 한다면 이제 constant 한 거죠. 그러면 이건 exponential 있으니까 결국은 이 부분에 constant 한 거고 y가 constant 하면 이 값은 결국 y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가 나오겠죠. 그 얘기는 뭐냐? 확률이 같다는 것은 여기와 여기 이 두 값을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확률 contour라고 표현을 할게요. 여기는 일차원이기 때문에 discrete한 두 개의 포인트가 떨어질 테고 만약 multivariate 간다면 이것이 어떠한 특정 그 contour나 surface가 될 겁니다. 예, 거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식이 이제 이렇다는 걸 알았고 이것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저희는 어떤 numerical하게 쓸 수 MATLAB 또는 파이썬이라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 먼저 이렇게 어, np.range로 설정을 하고 실제로 이런 식으로 코딩을 그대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plot을 할 수도 있고 그대로 plot을 한 겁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 그 SciPy에 어, 뭐 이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쓸 수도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뭐냐면 이런 그 standard normal distribution은 워낙 자주 쓰이기 때문에 embedding 되어 있겠죠, 당연히. 그게 SciPy에 있다는 거. 그래서 plot을 하면 이 두 개가 동일한 그래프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피디에프라는 것은 probability density, 이것은 그 확률 관점에서는 모델입니다. 모델, 어떤 프로세스. 모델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은 probability 관점인 거고 statistics 관점에서는 데이터가 있는 거죠. 데이터가. 그래서 statistics 관점에서는 데이터에서 모델, 모델을 inference 하는 것이고 PDF 관점에서는 그 probability 관점에서 모델이 given 주어지고 데이터를 generating 또는 샘플을 할, 샘플링을 할 겁니다. 그 이야기는 제가 여기 요 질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많은 PDF 중에 probability density function 중에 Gaussian distribution이 있을 때 어떻게 데이터를 generate 하느냐가 되겠죠. 되겠죠? 근데 여기 보면 np 닷 random 닷 rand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dot 이렇게 하면 여기가 normal을 표현, normal distribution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 오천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생성하겠죠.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오천 개의 뭐 그 np array로 이렇게 쭉 있을 테고 그것을 실제로 그것이 어떠한 분포를 가지는지 이것 이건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은 확률 모델을 통해서 데이터를 generate 한 거고, 반대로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피디에프나 어떤 그 shape his, 보려면 가장 심플하게는 히스토그램을 그리면 됩니다. Hist. 그래서 히스토그램입니다. 히스토그램. 이렇게 해서 bin을 예를 들어서 오십일 개를 했더니 그려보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서 저희가 예상하는 것처럼 음, 뭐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ideal하게는 이, 이 generated 샘플의 개수가 커질수록 더 Gaussian distri 우리가 generated 히스토그램이 더 어, 근접하겠죠. 근데 저기는 어, 그래서 generating하고 히스토그램으로 원 그 모델 또는 density probability density function을 어떻게 간접적으로 확인하는지에 대한 것을 보여드렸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standard라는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normal distribution, Gaussian distribution은 항상 뮤가 영이고 시그마가 일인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general하게는 이제 뮤와 시그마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랬을 때는 피디에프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게 이제 general한 거죠. General한 Gaussian distribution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이제는 역시나 continuous하고 뮤와 시그마로 parameterize 된 건데 그 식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 여러분들이 어, standard에서는 마이너스 이분의 뭐 일와이 제곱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부분인데 저희가 conditional probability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쓴다고 하면 이것은 그 conditional probability를 얘기하는 것이고 엄밀하게는 뮤도 random variable이고 x도 random variable, random variable 간의 컨디션을 하는 것이고 이렇게 표현을, 근데 대부분 notation을 엄밀하게 지킬 때도 있고 좀 loose하게 안 지, 어, 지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엄밀성을 따진다고 하면 이렇게 세미콜론을 하면 이러한 parameterize 된 x를 의미합니다. X를. 그래서 요 표시를 뭐 구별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그렇지만 한번 그런 게 차이점이 있다는 것 정도는 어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보시면 이제 x에 관해서는 음 여기가 평균이고 여기가 시그마가 있는 거죠. 자, 이것이 Gaussian distribution의 피디에프고 이 random variable의 평균을 취하면 뮤가 나오고 이것의 variance를 계산하면 시그마 제곱이 나옵니다. 이것은 어 그렇게 모델링이 이렇게 해서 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이걸 보면 어떤 느낌이에요? 지금 여기는 y로 되어 있고 여기는 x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이거는 standard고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x로 바뀌게 되면 뭐 뮤로 옮겨지겠죠? 뮤로 옮겨지겠죠. 왜냐하면 shift를 할 거니까. 그리고 이게 만약 그 시그마에 따라서 퍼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좁아지게 될 겁니다, 아마. 그것을 이 시그마가 컨트롤 하는 거죠. 시그마 값이 커지거나 작아지나에 따라서. 자, 이거를 어, 이런 general한 normal distribution에서 어떻게 따질 거냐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 차원 상에서의 그, 그 transformation으로 보겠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우리가 이 standard 한 것은 완벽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한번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뭘 할 거냐면 이렇게 하면 y로 y가 y는 given이고 저희가 standard니까 알고 있고 시그마배만큼 scaling을 하고 뮤만큼 shift를 시킨 것을 x라는 또 다른 random variable이라고 생각을 하면 됐죠? 이것도 random linear transform 또는 affine transform을 하는 것도 역시나 어, 그 random variable의 linear transform 또는 affine transform도 역시 random variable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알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렸지만 이러한 affine transform을 Gaussian 분포의 affine transform 역시 Gaussian distribution입니다. 됐죠? 여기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 그 이걸 변환시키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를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알고 있었던 어, 이 식에다가 넣으면 되죠. 넣으면 그 왜냐하면 특정 엑스원이 있을 테고 시그마 와이원 플러스 뮤가 있을 겁니다. 이것이 예를 들어서 이 값을 가질 때 x가 있으면 확률은 같아져야겠죠. 왜냐하면 그냥 단순하게 그 affine transformation 한 거니까. 그래서 한 그 y에 대해서 알고 있는 피디에프에다가 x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음, 이렇게 여기에 이제 엄밀하게는 어, 뭐 좀 normalizing 된 factor가 들어가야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아 이렇게 뭐 그냥 approximate 어, 예, 표현을 했으니까 뭐 굳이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standard에서 normal distribution까지 distribution까지 확장을 했습니다. 그 확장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affine transformation을 활용했다는 것까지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기서 이제 더 명확해지는데, 음, 그 보면 어, 제가 첫, 처음으로 했던 것이 이것이 standard입니다.
그리고 어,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저희가 그냥 이 식을 그대로 썼죠. 식을 그대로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인하시면 어, 시그마가 커졌으니까 시그마가 삼입니다. 그리고 뮤가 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 이로 이동을 했고 이 시그마가 해당하는 이 폭인 거죠. 이게 시그마라는 것은 그 얼마나 그 데이터들이 평균을 중심으로 spread 되어 있는 정도를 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높이가 낮아진 것은 면적이 둘 다 일이어야 하니까 그것을 매칭하기 위해서 normalizing이 되어 있는 부분이 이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그럼 이제 이 부분은 이 부분을 볼 건데 어떤 거냐면 제가 standard univariate normal distribution을 이제 generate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요걸 쓰면 됩니다. 요거는 요건 standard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이 다르게 한 게 저는 이런 시그마고 뮤에 있는 normal distribution에서의 데이터를 샘플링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하면 어떻게 하느냐? 또 다른 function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random generate를 하고 시그마로 scaling을 하고 뮤를 더해주는 거죠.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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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Random generator는 하나만 있는 거예요. Standard normal일 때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뮤와 시그마 분포를 가지는 Gaussian distribution을 따르는 어, 샘플들을 generating 하고 싶으면 이러한 affine transformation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히스토그램 plot을 해봤더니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것처럼 요, 요 오렌지 색깔과 같은 거죠. 이렇게 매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